네, 안녕하세요. 대도시의 사랑법 고영 역할을 맡은 남윤수입니다. 대도시의 사랑법 원작에 있는 내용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온몸에 피를 쏟으며 죽어갈 것을 걱정하는 열한 살의 나와 엄마의 얘기를 써서 돈을 벌었던 스무 살의 나, 그리고 내게 친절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들려주고자 이렇게 원한에 사로잡혀 글을 쓰고 있는 서른한 살의 내가 오늘 이 순간 엄마의 뒤에 앉아 있었다. 석양을 바라보는 엄마의 뒷모습만큼은 단단하고 아름다웠던 예전의 모습과 별반 다를 바 없어 보였다. 그 모습을 보니 불현듯 엄마가 그간 내가 발표한 소설을 글을 모두 읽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스쳤다. 그렇다고 해서 달라진 건 없었다. 엄마가 감상에 젖은 목소리로 말했다. 너를 안고 있으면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는데. 병이라는 것은 인간을 통째로 바꿔놓는다. 누구보다도 강건하고 언제나 앞만 보고 걷던 그녀가, 간지러운 소리라고는 할 줄 모르던 그녀가 노을을 보며 저런 소리까지 하게 만든다. 그래서 자꾸만 나도 뭔가를 털어놓고 싶게 만들어버린다. 엄마 있잖아. 그런데 나도 모르게 입을 뗐는데 다음 말을 차마 내뱉을 수가 없었다. 할 말이 너무 많았고 무슨 말이든 하고 싶었는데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할지 감이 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말이야, 엄마 있잖아. 단 한 번이라도 내게 사과를 해줬으면 좋겠어. 그때 내 마음을 짓밟은 것에 대해서. 나를 이런 형태로 낳아놓고, 이런 방식으로 길러놓고, 그런 나를 밀어내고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곳에 무지의 세계로 놔두기로 결정한 것에 대해서 제발 사과를 해줬으면 좋겠어. 그게 엄마의 본심이 아니었다는 것도, 누군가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도 알고 있지만 나는 엄마를, 당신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아. 뭘? 정말 미안한데 아마도 영영 용서는 할 수 없을 것 같아. 얘가 갑자기 뚱딴지 같은 뭔 소리래. 갑자기 눈물이 날 것 같아서 얼른 고개를 돌렸다. 나 화장실.
자리에서 일어나 가방을 맸다. 그리고 얼른 화장실 쪽으로 뛰어갔다. 정신을 차려보니 습관처럼 장애인 칸에 들어와 있었다. 나는 좌변기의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아 가방을 벗었다. 그 속에서 서류 뭉치를 꺼내 손에 쥐었다. 종이 위에 삐뚤삐뚤한 내 글씨와 그의 빨간 글씨가 겹쳐 보였다. 손에 들린 종이 뭉치를 두 번에 나눠 찢었다. 종이장 하나하나를 낱낱이 찢어 좌변기에 집어넣었다. 글씨가 물에 닿아 빨갛게 번졌다. 물을 내렸다. 종이들이 파문을 그리며 검은 구멍으로 빨려 들어갔다. 그를 안고 있는 동안 세상 모든 것을 다 가진 것 같았는데 마치 우주를 안고 있는 것처럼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울지 않았다. 그동안 울 시간은 충분했다. 종이가 모두 없어질 때까지 물내리기를 반복한 나는 숨을 고른 뒤 빈 가방을 다시 둘러맸다. 화장실 밖으로 나왔다. 제가 이렇게 책을 읽어봤는데요. 여러분도 이렇게 드라마에서 봤던 것과 지금 원작 소설과 얼마나 다른지 한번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감사합니다.